포더 포더. 네.
얘네 아직 안 먹었어.
네. 네.
아니야,
대기 대기. 여러분 오 대기 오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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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 여러분 west로 천천히 walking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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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여러분 여기서 얕게 치고 대기 대기. 여러분 노스 쪽 조심해.
East는
North에 지금 mace, 쟤네 mace north에 있다. 여러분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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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올라 그런다. 대기 south east로. 여러분 앞에 디펜 준비. 앞에 앞에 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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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. South east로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 더 땡겨.
얘 걷는다.
여러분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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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 컴백 컴백.
네, 더 온다.
여러분 north east 다 같이 three two one nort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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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nice. 여러분 spread spread south로 여러분 south로 오케이 south로
얘네 west 엄청 많아.
어, west 내가 한번 막아놨어요.
여러분 south로 south로 컴백 south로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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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 준비하면서 컴백
아, 오케이, 오케이.
한 번 더
얘, 얘네
컴백
온다.
west 들어온다, west 들어온다.
mage 여러분 west 디펜 west 디펜 west 디펜.
막을게. 어, 막아, 막아.
오케이 대기 대기. 여러분 north north로 설- 천천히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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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north로 천천히 north로 천천히 north로. 얘네 들어올 거 조심해. 여러분 north east 볼 준비. North east north east 다 같이 three two one north east north east nice
나 west.
South로 까장밤, south로 까장밤 돈다.
보고 컴 컴백 컴백 컴백. 여러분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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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uth로 여러분 south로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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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
까방님이 밤 봐줘, 밤. 밤 두 개 이상 있다.
South 너무 있어, 지금 까장밤.
컴백. 오케이 오케이 wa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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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
Nice.
오케이 nice wait.
잡았다, 잡았다.
여러분 south로 south로. 여러분 east 쪽 볼 준비하면서 엉덩이 west로 대기. 여러분 east 쪽 그아 지금 떨어진대. 대기 three two one east east 다 같이 ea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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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 컴백 컴백. 여러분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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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
리클은 못 봤다.
여러분 테리 안으로 들어와.
South 들어온다.
중앙으로 들어와. 중앙 mage 쪽으로 west로 여러분 west로 west로
East, east로 많이 들어왔다. 일모탈, east.
West.
west로 쭉 당겨야 돼. West로 쭉 당겨.
무신밤 하나 빠졌어.
여러분 west로 쭉 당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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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 대기 대기.
West 온다.
여러분 west 디펜. 여러분 west 쪽 볼 준비.
나 east 볼게.
Nice, nice.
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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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여러분 대기 spread 해야 돼. Spread 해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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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여러분 north west north west 다 같이 three two one choke choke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. 여러분 wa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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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
커닝 south full push한다.
여러분 중앙 mage로 와봐. 이거 계속 디펜 깔아줘야 돼. Inside. 여러분 spread south로.
Mage north에 있어, north.
여러분 north로 가면 안 돼. 대기 대기 대기. Mage 어딨어? 어 노스 쪽에 있네.
Mage, 어, north에 있어.
오케이 여러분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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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여러분 오세요. 대기 spread spread. 여러분 west부터 invasion부터 지우자.
나 northeast 볼게.
여러분 west부터 지우자.
오케이.
여러분 west west.
North.
이모탈에 인비밤 있어, north east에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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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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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들어온다.
여러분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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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
스노보스 east야, 지금. South 돈다, south 돈다.
까장 들어온다, 까장, 까장, 까장.
오케이 여러분 대기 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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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디펜 지금 디펜. 여러분 south 다 같이 three two one south 다 같이 south 다 같이 south 다 같이. 여러분 spread 해야 돼 지금.
얘네 클도.
이제 full spread. 거대야 먹으면서 거대야 먹으면서 spread 해야 돼.
East에 bomb 있어.
다음 engage까지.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. 여러분 mage north에 있다. 우리 mage north 쪽으로 north로 엉덩이 south로 가면 안 돼. 여러분 north로 해야 돼. North로 north로 north로. 리겨 빨리 와줘 여러분.
West 애들 더 온다.
Northeast bomb, northeast bomb, northeast bomb.
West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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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West. North west 애들 온다.
오케이 대기 대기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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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웨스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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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웨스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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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막을게. 들어왔다. North west.
우리 디피에스 이 파티 몇 명이야?
막았어.
없어?
한 명 있어요?
한 명이. 아 이거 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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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우리 일 파티 디피에스 한 명도 없어.
가고 있어요.
아, 이거
가고 있어.
아니 일단 run 해야 돼.
저 이제 넘어가요.
여기 뭐 지금 없잖아. 지금 engage 못 박잖아. Run run run. 씨발 존나 많네.
아니, <laughs>
지, 지금도 삼십팔이야.
저희가 없네.
<laughs> 개새끼들. <laughs>
쟤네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요?
그니까.
어, 씨, 괴물이네.
좀 많이 줄었는데 삼십팔이야. <laughs> 씨발.
밤이.